아우, 이뻐라. 잘 먹네.
응.
아이고, 마 세상에. 어서 먹어. 어서 먹어. 괜찮아. 맛있지. 진짜 잘 먹는다. 어머머머. 아이고, 어떡해. 어떡해. 아가, 잘 먹어봐. 어떡하냐? 아이고, 이쪽으로 와봐야지.
뒤집힌 거 알겠지? 먹을 줄 알겠지?
너무 줘봐. 어, 어, 잘해봐. 옳지. <laughs>
그냥 접시 갖고 올 걸 그랬다.
그러니까 먹고 따가고 먹는.
어, 먹고 그냥 가져갈 걸.
아이고, 이놈 불안해. 어서 먹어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어서 먹어. 괜찮아. 어서 먹어. 잘 먹는다.
다 먹었어?
응, 아니, 좀 남았나?
없는 것 같아.
어, 세상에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아이고, 맛있지?